안녕하세요 여러분, 송아름입니다. 여러분, 온라인 게임과 콘솔 게임의 차이가 뭘까요? 네? 온라인 게임은 엑스박스 같은 콘솔 기기가 필요 없다는 거 맞습니다. 맞고요. 또 온라인 게임은 게임 업데이트가 가능하지만 콘솔 게임은 안 된다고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엑스박스 경우에도요, 온라인 게임처럼 게임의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가능한데요. 그럼 한번 보실까요? 엑스박스 라이브에 접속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게임은 온라인 게임이 된답니다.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. 게임의 새로운 컨텐츠를 계속 업데이트할 수 있거든요. 자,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. 자, 포르자 3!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바로 라이브에 접속한 후에 게임 마켓플레이스에 들어가서 게임 추가 컨텐츠에서 포르자 3 검색! 새로운 차량들이 쫙 나오죠? 다운받으시면 곧바로 새로운 차량들을 누구보다도 먼저 탑승해 보실 수 있답니다. 자, 또 하나. 이번에는 헤일로 3를 볼까요? 헤일로 3를 하면서 전부 다 클리어했다. 그러면 게임이 끝이냐? 아니죠. 새로운 맵과 새로운 게임들을 계속 즐길 수 있는데요. 자, 마찬가지로 게임 추가 컨텐츠에서 H로 가보면요. 헤일로 3가 있죠? 자, 들어가 볼까요? 수많은 맵들 보이시죠? 자, 이 맵들을 가지고 사실상 새로운 시나리오를 플레이할 수 있답니다. 와, 이것만 다 하려고 해도 얼마나 더 할 수 있는 거야? 자, 여기서 타이틀 사가지고 클리어하고 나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우리 라이브 좀 활용하자고요. 콘솔 게임의 온라인화! 정말 좋은 세상 아닌가요?